함께 찬송가 191장, 찬송가 191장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와 동행하시고 나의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살펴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함께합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한 주의 마무리를 주의 말씀 안에서 또 하나님께 나옴으로 시작하고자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한 이 아침 되길 소망합니다. 또 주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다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응답, 각 사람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 요한복음의 16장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말씀을 시작으로 이제 곧 예수님 자신께서 제자들 곁을 떠나실 것을 앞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자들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제자들에게 다가올 앞으로의 일들을 준비케 하기 위함입니다. 본문 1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 말씀하신 이것은 어제 묵상한 앞선 15장 18절에서 27절에 기록된 말씀, 이 하나의 말씀을 의미하는데, 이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믿음을 지킴으로 앞으로 세상에서 당하게 될 고난과 박해 그리고 핍박 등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고난과 박해 그리고 핍박을 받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요한복음 15장 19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도 속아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세상은 제자들을 미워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잠시 머무는 이 세상에서 제자들의 삶에는 고난과 박해가 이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박해와 핍박으로 인하여 두려워 떨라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은 여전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동안 함께 동거동락했던 예수님을 떠나보내야만 하는 그들의 마음은 아마도 아직도 계속 계속 염려와 근심, 불안과 초조함 같은 인간적인 마음으로 아마도 가득 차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사실을 아셨던 예수님께서도 14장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이죠. 사실 성경이 장과 절로 구별되어져 있고 구분되어져 있지만 이 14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은 하나의 흐름으로, 하나의 설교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신께서 떠난 후에 제자들을 위해 그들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 원하셨고 격려해 주기 원하셨으며 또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하여 준비시키시기 원하셨기 때문에 14장부터 계속해서 하나의 흐름으로 말씀을 이어가고 계셨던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제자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예수님께서 위로하시고 예수님께서 격려하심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근심이 가득함을 아시고, 이러한 제자들을 향해 주님께서는 믿음의 길에서 실족하여 넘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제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제자들의 마음을 사랑으로 격려하시고자 하셨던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16장 말씀을 주셨던 예수님의 위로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이 한 가지 있는데요. 2절 말씀인데 제가 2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의 길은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그들은 자신이 행하는 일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의 행동에는 개인적 욕심, 어떤 탐욕의 모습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지금 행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일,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것 그렇게 자기 합리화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이 행하는 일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을 건강하게 섬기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었습니까? 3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 그것이 바로 이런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 복음을 등지는 일, 제자들을 핍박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제 살펴본 요한복음 15장 서두에서 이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게 될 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게 되고 그 뜻을 이해하지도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부재가 그들로 하여금 지금과 같은 그릇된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잘못된 방향으로 향하는 이 열심을 가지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한 명의 인물을 또 떠오르게 되죠. 이러한 사실 가운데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도 바울의 옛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경은 그를 누구보다 열심당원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나 그의 열심은 결국 어떤 열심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열심이었다라는 것이죠. 잘못된 방향을 향했던 열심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사역을 점검해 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사역을 오늘 말씀에 비추어 점검해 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가? 내가 가진 믿음과 열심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있는 열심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깨달아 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을 보면요, 끝까지 이러한 그들까지도 사랑하셨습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그들 십자가에 못 박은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은 또 모든 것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셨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기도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이죠. 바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하나님의 눈물, 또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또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또한 세상을 사랑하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제자들을 핍박하고 조롱하는 이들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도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그 모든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그것이 참 제자의 삶이라는 것, 또 그것이 하나님 자녀된 거룩한 자녀의 삶이라는 것을 예수님 우리에게 일깨워주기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당시 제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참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이 중에서 더러는 또 그 문제들로 인하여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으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기는 그 고난을 주는 사람들까지도 그 문제들까지도 감사함으로 사랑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과 삶 가운데 예수님의 이 아름다운 사랑의 증인이 되어지는 변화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로 흘려보낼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지며 또 그렇게 복된 믿음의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화교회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이어지는 말씀에서 여전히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또 하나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우리 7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면 어떡하시지? 이제 우리는 어쩌지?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는 끊임없는 불안과 공포와 염려가 엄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 어디에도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습니다. 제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고, 결코 버려두시겠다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지 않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시게 됨으로 인하여 자신의 부재의 그 자리에 보혜사를 보내겠다 약속하십니다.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보혜사, 이 보혜사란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바로 다른 보혜사라는 표현인데요. 이 말이 의미하는 이 의미는 예수님 자신의 사역이 이 보혜사와 동일한 사역이다라는 것을, 자신이 다른 보혜사이심을 설명하는 부분이십니다. 즉 예수님의 모든 사역과 일과 성령이 하시는 일이 본질적으로 하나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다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모습이십니까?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또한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보내시겠다 약속하신 이 보혜사 성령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초월하신 하나님, 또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과 같이 임마누엘이라는 약속과 같이 언제나 어디서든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제자들과 함께 하실 그분을 예수님 보내시겠다 약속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을 끊임없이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이 대목에서 깨닫게 됩니다. 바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다 할지라도 용서하여 주셨음은 물론, 자녀 삼아 주셨음은 물론, 우리에게 날마다 더 좋은 것을 채우고자 하시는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제 곧 지금보다 더 큰 환난에 빠집니다. 더 큰 핍박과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의 문제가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의 문제는 분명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그럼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메시지라는 것이죠. 실제로 성령 강림 후 제자들의 삶의 모습의 변화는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증인으로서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 이후 보혜사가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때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던 변화라는 것이죠. 바로 성령께서 제자들의 삶의 주인 되시고 또 제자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나타난 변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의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본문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함이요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성령께서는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령께서 세상을 책망하실 가장 큰 죄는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보내신 그리스도를 세상이 거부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많고 많은 죄 중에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중에 왜 이 일을, 예수님을 거부한 이 일을 가장 중하게 책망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내미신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우리의 교만을 꾸짖으시겠다라는 의미인 줄 믿습니다. 또 의에 대하여 어떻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착한 것, 선한 것, 여러 가지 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완전한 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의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완전한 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지 않았음은 물론, 의심했음은 물론, 그들이 만든 자기들의 기준, 이 자기들의 형틀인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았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또 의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저주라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불순종한 저주라고 생각했던 그 형틀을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셨던 것, 이것이 주의 성령께서 바로 세상을 책망하시는 이유라는 것이죠. 또 마지막으로 주의 성령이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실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순종했을 때 세상 모든 권세들은 자신이 승리했다 착각했죠. 이제 됐다 착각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으며 그들이 승리라 착각했던 교만을 꺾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부활의 주님이 되신 것이죠. 성령께서 바로 이러한 세상의 교만, 꺾이지 않는 마음의 쓴뿌리들, 이 불순종 자체를 책망하시겠다라는 것, 그것이 성령이 심판에 대하여 하실 책망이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같은 예수님의 말씀에 이 넓은 범위와 이 무게들의 뜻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조차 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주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들리울 때가 있는데 때로는 그것들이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도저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 가운데서는 이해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무거울 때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게 되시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게 되시면 주의 성령께서는 우리를 완전한 진리 가운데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방향, 거룩한 삶의 목적지로 우리를 이끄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육신의 안목과 어떤 나의 정욕과 내 삶에 바라는 것들을 구해야 되는 것 이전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주의 성령이 우리들의 삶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먼저 구할 때 우리들의 삶에도 이러한 놀라운 제자들의 삶의 변화와 같은 놀라운 믿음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리와 거룩으로 이끄시는 주의 성령을 기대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이 새벽 사모하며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 거하며 오늘 하루의 삶에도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하나님이 거룩한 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의 방향에서 우리들을 도태시키고자 하는 모든 세상의 유혹과 핍박들을 능히 성령과 함께, 보혜사 성령과 함께 이겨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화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마음, 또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어가고자 할 수 있는 그 믿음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진리의 성령께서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선이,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드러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발걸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은 오늘도 우리를 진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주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방향으로 걸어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결코 내가 원하는 방향, 내가 원하는 생각, 내가 원하는 어떤 뜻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주의 성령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케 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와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의와 거룩을 이뤄가는 주의 백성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성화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의 마음과 삶과 모든 생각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이 위대한 믿음의 여정 가운데 앞장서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께서 주의 손으로 친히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를 진리의 거룩한 꼴로 말씀의 꼴로 먹이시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영역 또한 7배로 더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의 의로운 오른팔로 목사님과 하나님 목사님의 모든 사역을 붙잡아 주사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주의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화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이제 우리 교회는 리모델링을 앞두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내딛는 모든 걸음들이 주께서 기뻐하시고 주께서 예비하신 믿음의 걸음걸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시고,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은혜로 모든 리모델링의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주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정말 우리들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들의 모든 생각까지도 전인적으로 리모델링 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성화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기도로 섬기는 온 교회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거룩한 성전을 이뤄가기에 부족함 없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허영순 권사님 귀한 감사의 예물을 주님께 드리며 나옵니다. 하나님, 예물에 묶어드리는 하나님 우리 권사님의 마음과 삶과 생각 또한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저의 삶 가운데 진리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날마다 그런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금요 영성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새벽에 말씀하신 하나님, 저녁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그 말씀 사모하며 모든 심령들 위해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준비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사 말씀의 꼴이 선포될 때에 받아 먹음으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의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기 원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으로 큰 목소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